어?
아, 빵빵아.
옥지얌. 감당 가능?
감당 가능?
장난해. 지금 귀신 찾으러 왔지. 놀러 왔어?
지금 게임이 장난이야.
어린이방.
오케이. Where are you?
In a way.
Oh shit.
어?
어. 바보야? 나 바보냐고. Come here. Come here.
어, 왜?
Hey, Jin. Ghost Jin. Come here.
어, 왜?
님이 귀신이에요?
그럴 수도 있잖아요. 그렇게 짜여진 각본일 수도 있잖아요.
그런 건 없습니다. 팬놈 제외인가요?
네.
아, 놀래라.
아, 왜 나한테 오는데? 안 보여? 아니, 다은씨, I'm genius.
Fuck you.
폴터가이스트 바로 맞췄잖아.
오케이. You're genius. 물러가라, 귀신아. 예. 예, 모로이였고요. 네, 모로이 찍었죠? 다 알고 있습니다. 바보야? 나 바보냐고.
카메라 갖고 계세요?
아니요.
쓸모없다.
뭐요? 점 찾고 있잖아요. 나 분명 퓨즈 큰...
어?
왜요, 왜요, 왜요? 왜요?
꼬부랑 할아버지 봤어요.
오, 도트. 도트 맞아요?
네.
과연 그는 고려가 아니었다. 혹시 레이스?
It's me, it's me?
뭔 이침이에요. 이미 과자임?
아, 에이스?
죄송. 아, 아니야.
에이스라고. 어!
아, 진짜.
생각보다 여리시네요.
저 강합니다. 님한테 있는데요?
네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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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레이스임. 봐봐요. 레이스임. 헉! 레이스네.
어, 그러네?
맞네, 맞네, 맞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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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놀래라. 아, 이거 어떻게 해요? 저 처음 봤어요. 아, 이거구나. 바보야? 나 바보냐고. 바로 저희 러시안 룰렛 할까요?
가자, 가자, 갑시다.
한 장씩 뽑아서 데스 나오면은 뺑뺑이 돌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썬 나왔음.
타워, 타워,
풀.
허밋,
아, 나올 때 됐는데. 아, 썬 나왔어.
데스.
당첨.
대물이래요, 대물이래요.
뭐지? 아, 우리 레이스였지. 레이스인 거 깜빡했네요, 제가. 지금 게임이 장난이야. 막 책 집어 던지는데요, 막.
오, 책 뒤집힌 거 처음 봤어. 제가 오늘 일요일인데요.
예.
출근을 했어요.
네.
저녁 5시에 퇴근했어요.
네.
어,
아니, 씨. 진짜 어이가 없네, 씨. 아니, 얘기하고 있잖아. 아니, 좀,
아니, 분명 내가 더 아픈데,
아니, 이런, 어이? 어허. 아니, 아니, 니마 여기 유령방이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러고 갔는데 갑자기 여기서 샥 오잖아요. 오, 진짜.
달아.
이렇게.
1,500원 달아.
진짜 대빡치네.